자, 오늘 우리 세븐칠드런의 강셰프 집에 저희가 거제도 삼총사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강셰프께서 이렇게 직접 빚은 내공이 있는 만두, 그리고 이 만두는 우리 거제도 삼총사의 고대박, 우리 고쌤이 직접 또 한 것도 있는데 우리 강쌤 말로는 실력이 출중하다고 하네요. 앞으로 조선소 그만두면 바로 이걸로 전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만두 놓는 게 다 또 이것도 중요하다고 그러네요. 만두 놓는 거. 아, 역시 우리 강셰프. 이야.
이 정성을 한가득 담아가지고.
뭐 앞전에 스톤커브 펜션에서 우리가 그 고기 내공으로 응? 고기 굽는 것부터 알아봤는데 대단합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이렇게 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한 것도 있습니다.
모양 다르지만 예, 조선소 다니시는데 배는 잘 만들겠지만 이건 만두는 어떻게 좀 다르게 만드셔야죠.
네, 저도 예,
그래야 구분이 되지. 한생님 거는
이렇게 살만 잘 들어가면 되니까 조금 못생겼더라도 보십시오.
그럼 예,
근데 이렇게는 될 건데 어쨌든 이렇게
예. 앞전에 우리가 거창에서 정편 체험할 때,
그래. 아, 잘 만들어서 잘 만들어서. 이러면 돼.
잘 만들.
이러면 돼.
와, 이 수제비,
오케이.
오히려 더 잘했다는 거 아닙니까?
와, 와,
고대박보다.
어떤 모양도 괜찮아. 안 터지기만 하면 돼.
와, 역시 요,
터지면 잘하는 거지.
이걸 이래갖고 이제 잘 만드는 안 만드는 볼라코면은 이 던져봐갖고
예, 예,
봐봐.
안 터지면 되는 거야.
안 터지면 돼요.
다 터졌네.
아,
야.
자,
나중에 만나면 가지고 오라요.
당신은 만두 그런 거지.
오늘 우리 세븐칠드런 강셰프님 집에서 이렇게 거제도 삼총사 모여서 만두 빚어가지고 오늘 맛있게 만두 먹방 한번 해보기 위해서 순식간에 펫북을 보고 순식간에 우리가 모였습니다.
아니야.
니는 안 싸나, 니는?
자, 예, 아,
아니, 저는 좀 쉬어야지 제가 뭐.
막상 싸는 모습을.
아까 제가 와가지고 이거 저 집도 제가 한번 영상 찍어드렸지.
야, 아, 아, 야,
제가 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저거는 못
자꾸 성불라 했잖아.
자,
아니, 만두 싸라고 앉아갖고.
아, 진짜 그만큼 불러 웃으면 좀 내 두이소, 내도.
네, 네, 아, 아.
강셰프 진짜. 아, 지금 쉬는 거를 못 볼라 그러네.
니 만두 먹지
<laughs> 배우려면 제대로 가르치려고 지금.
내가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제가 집에 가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거창 월성 펜션에서 월성 <laughs> 계곡 옆에서 우리가 정편 우리가 떡을 만들 때 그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맛이 중요하다고.
떡도 만들어봤지만
아, 모양은 아주 투박합니다. 투박한데 그런 대로 잘 처음 하는, 근데 전에 좀 배운 적 있습니까, 선생님?
예, 오늘 우리가 맛있게 먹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처음 하는 거죠?
처음입니다.
처음이. 아, 근데 배는 잘 만드는데 이거 보니까 만두도 잘 만드는 것 같네 보니까. 조순수 언제 퇴직하실 겁니까?
모릅니다. <laughs>
<laughs> 퇴직하면 바로 만두 가게 차려야 돼. <laughs>
만두 가게 만두 회사를
아, 만두 회사. 이야, 이 스케일 크다. <laughs> 배달원 1, 배달원 2, 1호차, 2호차. 이야, 그래서 선전을 하고 또 막. 그래서.
이게 우리 아이들을 갖다 시작하면 안 된대.
예, 예.
위험하다, 위험하다니까. 우리 지금 아이디가 지금 위험해.
야, 유출이 많이 되네, 보니까.
예.
만두에서.
우리 지금
오랜 오랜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내공으로 이렇게 비법 전수받은 걸 우리 특별히 거제도 삼총사에게만 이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쌤도 예, 아, 예, 잘 만듭니다. 와, 이 정도면 뭐 아주 준수한. 중요한 거는 이제 만드는 거는 지금 아주 잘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강쌤 맞죠?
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쪄가지고 맛이 있어야 되는.
그렇지.
근데 이 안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예.
내용물이 뭐가 들어갑니까?
그걸 비밀로 비밀.
비밀로 해야 돼.
비밀이에요.
속은 비밀로.
비밀.
속은 비밀로 해야 돼. 예.
비밀.
차리게 되면 우리 강세프님, 우리 고대박 고쌤은 직책을 뭐 준다고요?
영업 부장으로
예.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영업 부장.
부장으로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소리깡패.
연봉을 드릴
예, 예. 자, 소리깡패 우리 한쌤은 뭘 준다고요?
기획 총괄하는 본부장.
야, 본부장. 와, 본부장. 와, 세다, 세다, 세다. 근데 얼굴이 미소가 코 입에 걸려야 되는데요. 아, 별로 마음에 안 드네. <laughs> 그러면 우리 여행 박사는 예, 고문.
고문.
야, 고문은 그거다. 나이 억수 많이 들었을 때 고문하는 건데, 고문 영업이 안 되면 고문,
나이 아깝다.
기술 고문이에요, 기술 고문.
기술 고문 안 되고,
예, 왜냐면 기술을 다 가지고
영업 기술 고문으로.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이 증거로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영상으로. 자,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네.
기획 그 본부장님이 그런 말 해줘야 돼.
맞네요. 아, 우리, 자, 우리 기획 본부장님 어떻게 한마디 해주시죠.
회사의 기술.
이 기계가 나오고 나면.
회사 잘리고 나면은
네네. 자,
하여튼 수제 만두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투자할 분?
기대하십시오. 투자할 분들도 줄을 서 있죠, 줄.
예. 줄을 서요.
네, 줄 서면 언젠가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아, 투자할 분들 또 이렇게 저희 기회를 드려서 투자할 수 있게끔. 이야, 역시, 예. 오늘 우리가 저기,
와, 멋지다.
거창, 풍차 펜션에 모여가지고 뭉치고 또 이렇게 또 속타가 따로 뭉치고 우리끼리만 이렇게 뭉치는 또 두 번째인데 오늘 아이디어가 막 솟아나네요. 근데 우리 강세프, 우리 세븐칠드런 강세프님은 원래 이렇게 잘 만드셨다고 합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유전자를 물려받아가지고, 자, 조선소 퇴직만 하면 바로 오픈합니다. 차리고. 자, 지금 찜기에 우리가 1차로 빚은 만두가 지금 찜기에 들어가서 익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세븐칠드런 강세프 집에서 이렇게 즉석 만두 먹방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 만두 비빈 1호 만두가 드디어 완성이 되어졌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드디어 우리 이 만두가 대박이 날지 쪽박이 날지 한번 시식으로 평가를 냉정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아, 이거 가지고 우리 싸우지 마, 우리.
나왔습니다.
이거 가지고 우리 싸우지라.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맛평가용이네.
자, 소스에 탁 찍어서 한번 맛을.
소스 안 찍고 안 먹어봐야지.
소스 안 찍고 한번 드셔보고.
저기 내려와.
도전해봐.
아, 이제 우리가 만든 만두가 나왔습니다.
뜨겁지? <laughs>
그렇죠.
맛을 평가하는데 뜨겁다.
뜨거운 거래, 뜨거운 거래. <laughs> 맛이 일단은 뜨겁다.
눈물이. 근데 맛있네.
예. 아, 향이 좋습니다, 향이.
아, 맛있어요.
예, 와, 향이 좋습니다.
삼촌!
확인해 보시죠.
삼촌, 거기 물 좀 떠와줘요.
우와.
뜨겁다는데.
자, 저도 요거를 하나 찍어볼게요. 잘 찍어서.
찍어가지고. 아, 예, 한번.
고샘이 한번 강세프가 만든
와,
잠깐만요. 아빠, 저는 진영이랑
와, 예.
만두.
잠깐만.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맛이 있던데 우리 고샘은 맛이 어떻는지 한번 탁 찍어가지고, 탁 찍어가지고, 자, 육즙이 딱 나오죠?
다 찍어가지고, 예.
육즙.
아, 깍합니다.
자, 수제 만두. 야, 와, 엄지척. 말 좀 하세요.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 <laughs> 저도 딱 먹는 순간 평가를 하는데, 뜨거워.
뜨겁기 때문에. 이게 만두의 향이 이렇게 느껴지는 게 좀 다릅니다.
<laughs> 예. 예. 아.
이게 빚어진 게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거든요.
예.
저는 알기 때문에 이게 보리가루로 짜서 만든 거라서 이게 향이 보리에 나오는 향을 느낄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아, 보리가루로. 아.
그게 아주 미묘한 차이인데 밀가루로 이렇게 진짜 잘 맡으시는 분들은 그 밀가루 향을 느끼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보리는 좀 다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향이 좀 구수하고 고소한 향이에요.
다른 구수하고. 그러니까 밀가루, 와.
그러니까 그거와 함께 안에 있는 알이 꽉 차니까.
예. 한샘 어떻습니까? 한샘. 한샘. 말 좀 하세요, 말 좀. 한샘. 한샘.
여수가 이거 너희 와이프
맛이 어때요?
네, 맞아요.
쫄아.
아, 뜨거라. 맛 평가가 뜨거라. 이런. 예,
이거 와이프 같은 거라.
네.
예.
맛있네요.
와, 맛있네.
맛있어요.
네.
예, 아, 예.
네, 와.
예.
아무 데 가도 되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만두는 이렇게 많이 우리 강심이 많이 삐져놨기 때문에.
아우, 저 5,000원 받았고 이거 일단
자, 거제도 여행 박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천연 조미료로 해갖고
네.
조미료가 안 들어간, 예, 예,
안 들어간 천연 조미료 갖고만 만든 간을 맞춘
간을 맞은 속도 그렇고, 그쵸?
만두예요.
아, 특별한 맛.
이거 엄마가 줘라.
예, 와.
조심해서 갔다 와, 아들.
아, 맛있으니까 맛있는 거는 사랑하는 사람하고 나눠 먹어야 돼요. 뭐든지. 아, 우리, 예, 아, 예.
마음이 너무 이쁘다. 좋아요, 강생이. 이래서 엄마편이라고 그래요.
천연 재료, 엄마표.
예, 강생 엄마분이 마음이 좋으시니까 이렇게 전통 만두를 만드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박사님은 계속 지금씩 저처럼 빨리 먹어야 됩니다.
이야. 예.
<laughs> 카메라를 놓는 순간 없어진다는 게 빨리.
<laughs> 야. 자, 우리 두 접시 먹고 또 새로 또 만두가 왔습니다. 만두. 야. 이 만두 속에 들어가는 게 양파도 적색 양파, 단맛이 많이 나는 양파를 쓰고 보리가루로 속을 만들기 때문에, 피를 만들기 때문에 완전 웰빙 만두입니다. 웰빙 만두. 근데 얘 금방 나온 거라 아마 느낌에 무지 뜨거울 것 같습니다. 무지. 그래도 소스를 안 찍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육즙이 탁 터지는 입안에 가득합니다.
사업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예.
아, 사업성 있어.
맛이 딱 있으면 사업성이 있는 거죠.
예, 사업성 있어 보이네요.
예. 와. 제가 이렇게 먹방을 뭐 조금 하고 있지만은, 그게 맛있는 데만 저희가 추천해가지고 딱 우리 유친분들에게 소개를 하는데, 이런 만두는 몇백 번 소개해도 절대 후회하지 않는 그런 맛입니다.
예.
아, 상당합니다. 예.
조금 더 넓게, 이제 넓혀가지고 좀 더, 예.
예. 우리가 언제 조선소 퇴직할 겁니까? 바로 빨리 사업성을 아이템 잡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아, 잘리면, 아, 예.
잘리면 아까는 막 금방 이제 때려치고 한다고 하시더만은, 뭐, 맛을 드셔봤는가?
아, 예. 아, 이게 사업성이 있습니다. 예.
아니,
예, 사업성이 있어요. 예.
<laughs> 한샘표 만두라 해야 됩니까?
자, 이 만두가 좀 독특한데, 이 만두는 우리 한우영, 한샘, 소리깡패 한샘이 직접 만든 건데, 모양이, 아, 또 찌니까 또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예쁘네.
우리가 정편,
한번 떼보겠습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예, 와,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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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흔들지 마시고, 와, 예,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만들었어요.
우리 자기가 만들었다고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예, 자기가 만들었다고. 예, 와.
참 돌겠다, 돌겠어.
못생겼지만은 한번 맛으로 한번 평가하겠습니다.
안 못생겼어, 이거. 진짜 안 못생겼다니까, 내가 봐도.
잘생겨요, 이 정도면.
아니, 이거 봐봐, 만두가 이거 진짜.
와, 이야,
이야, 집에서 뭐 하나?
뭐, 한샘이 만든 만두. 아, 모양이 또 의외로 예쁘다고 하네요. 우리 강셰프께서 모양이 아주 예쁘다고, 넙대대한데 아주 예쁘다고 합니다. 첫 작품 맞나요, 그런데?
제
원래 강습 받은 적은 없죠? 예, 와. 그러면 빨리, 여기 빨리 내려놓으이소. 맛을 봐야지. 맛을 봐야지. 모양은 지금 합격을 했다고 하는데, 자, 모양은 합격인데 맛을 어떻게? 자, 와, 아주 큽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먹은 만두보다 한 1.5배 더 큽니다. 예, 만두 커요. 우리 강셰프도 그러네요. 예, 만두 크다고.
짱구인데. 저 짱구인데 짱구.
아, 이것도 맛있다. 응? 맛있습니다. 와, 우리 한샘 맛있어요. 와,
만두만 먹어봐봐.
아, 만두맛?
단맛이 난다니까.
단맛이 나네요, 진짜. 와, 올 때 설탕 찍어 바르고 온 건 아니죠?
그냥 간장게. 아니, 설탕 못 먹어, 이거.
단맛이 납니다. 단맛이 나.
아, 설탕은 그렇죠, 설탕.
당근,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양배추 있잖아요. 그게 단맛이 나. 그런 거기 때문에 좋아야 되는 거야. 다른 데는,
당근, 양파, 배추.
맞아요.
다른 데는 조미료 하고.
그 재료가 다 농사 짓고 좋은 걸로만.
음.
거제도 삼총사 중에
이거는 내가 만든 만두.
이건 내가 만든. 이거 고대바이.
예, 예. 우리 강셰프께서 만드신 만두.
네. 자기가 더 맛있게 만들었다.
우리 그렇죠. 좀 우리 내공이 있어 보이네, 내공이. 자, 이 만두는 우리 거제도 삼총사 고샘이 만든, 짠 고샘이 만든 거. 이야, 고샘이 만든 거 한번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 만든 거 치고는 조선시대에서 배는 안 만들고 이거 만두만 빚었나. <laughs> 야.
손재주가 다
아, 그래요? 손재주가 좋네요.
우리는 손재주가 좋은
네.
조선소 잘리더라도 먹고 사는 지장 없겠어요.
이거 저 하신 그 와이프.
그십니까?
Good.
맞죠? 제가 뭐랬습니까? 카메라를 내려놓는 순간, 응? 저 만두 없어진다고 내가 그랬잖아요. 지금 보세요. 지금 한 개 남았어요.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한 개 남았는데. 눈치 없이.
원래 만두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두 접시만 먹고 있는데 한 10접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뭐, 라면 5개 드시듯이 드시면 어떻게 합니까?
만두. 네.
저희도 먹을 거 없어요.
야. 네.
오늘 양보 못 한다.
좀
아, 또 왔습니까? 오, 또 왔습니다. 아, 또 우리 또 싸우니까 또 와가지고 또 이렇게 한 판 더 내놓네.
네.
역시. 예.
구독, 좋아요, 알람.